네, 삼우하우징입니다. 지금 어, 저희 외부 컨테이너에다가 제가 이걸로 설치를 했는데, 어, 저는 어, 제가 생각을 <laughs> 잘못해가지고 만들 때, 어, 그러니까 이쪽으로 미닫이를 되게끔 해야 되는데 모르고 아까 영상처럼 어, 제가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요. 뭐 어차피 몸 던지는 테스트니까 똑같습니다. 자, 열리는 건 똑같죠? 열리고 닫히고 이제 좀 잠가 주십시오. 잠그고 나서 이제 저희가 어, 자, 컨테이너, 컨테이너에다가 제가 지금 그냥 간단하게 간단한 고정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어, 이제 몸을 한번 던져 볼 겁니다. 네, 저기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. 어, 제가 오늘 뭐 샘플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오늘 테스트는 하는 건데, 일단 컨테이너에다가 하는 거니까 어, 고정이 대충 해놨습니다. 한번 몸 한번 한번 던져보십시오, 소장님. 자, 더 세게. 아예 뭐 끄떡 없습니다. 자, 이게 투 바이 포입니다. 투 바이 포. 이거 야구 배트보다 훨씬 단단하죠. 두께를 보십시오. 자, 저희는요 지금 영 점 육 티, 영 점 칠 티로 다른 업체들은 보통 테스트를 하죠. 영 점 사 티예요. 영 점 사 티로 하는데, 자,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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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가 안 생기죠. 저희는 이렇게 프레임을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 어떤 업체하고도 원자재값 비교가 안 됩니다. 비쌉니다. 하부도 막아 드릴 거예요. 왜 그런데 금액은 어, 저희가 저렴할까요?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만들고 직접 시공을 합니다. 그리고 어, 시공 자체가 같은 물건으로 시공을 해도 아예 급이 다릅니다. 저희 직원들은 그 사람들 한번 실리콘 한번 물어보세요. 실리콘도 바를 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. 아예 급이 다릅니다. 네. 그럼 시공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